수도권 외곽 지역에서 서울 도심 접근도를 높이는 것과 동시에 주거 안정에도 기여할 것으로 주목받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지티엑스는 노선을 최대한 직선화하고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 최고 시속 이백 킬로미터로 운행하는 광역교통수단입니다. 이번에 e대한경제가 알아볼 A 노선은 파주 운정역부터 동탄역까지 약 팔십삼 킬로미터에 달하는 노선입니다. e대한경제에서 A 노선의 역들의 정보를 모아 어떤 편의시설이 있는지, 생활권은 어떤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파주 운정역은 수도권 북쪽에 위치한 신도시입니다. 운정역 서희스타힐스가 파주시 동패동의 지하 삼 층, 지상 이십오 층 규모로 열아홉 개의 동이 들어설 예정이고, 도보 십 분 반경으로 운광초, 운정초가 있고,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백송초, 덕이중, 동패고 등 학교가 다수 위치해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마트 파주 운정점이 오백 미터 이내에 있고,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파주점이 차량으로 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어 생활 편의시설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또 하나, 이천이십오 년에 지역 밀착형 쇼핑몰인 스타필드 빌리지 운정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다수의 근린공원 또한 위치해 있어 주민들의 쾌적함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킨텍스역은 그야말로 서비스 천국입니다. 역 이름 그대로 킨텍스 전시관, 현대 모터스튜디오 등 다양한 상업시설이 밀접해 있습니다. 또한 힐스테이트, 일산더샵 그라비스타처럼 많은 주거시설 또한 있습니다. 킨텍스역 일대에는 킨텍스 이 단계 도시개발지와 고양관광문화단지 도시개발사업지가 개발 예정에 있으며, 일산 테크노밸리 개발구역과 고양 방송영상밸리 도시개발구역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중앙선, 삼 호선, 경의중앙선 등 도로와 철도망을 통해 서울, 인천을 포함 경기 서부지역 어디든 갈 수 있는 곳, 이곳은 바로 대곡역입니다. 이러한 교통장점을 이용해 추후 대곡역 환승센터의 개발이 계획되었습니다. 삼 호선과 육 호선이 환승 가능한 연신내역은 경기 북부지역과 서울을 연결하는 교통요지입니다. 지티엑스 노선이 연결된 경우에 세 개의 노선이 지나가고 버스 노선 또한 잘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욜로길처럼 번화가도 있기에 상권 활성화를 통한 서울의 서부권 중심지로 만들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서울역은 케이티엑스 철도 포함 다수의 호선이 운행 중에 있고 지티엑스가 연결됨과 동시에 수도권 교통의 심장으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삼성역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코엑스와 바로 옆에 있는 현대백화점이랑 연결될 예정이며 현재 광역복합환승센터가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 환승센터는 국제교류 복합지구 등 주변 지역 종합개발계획에 개비한 환승센터이며 다섯 개의 철도교통이 들어설 예정이고 그 위에 공공산업시설 및 버스 종합환승센터가 세워짐으로써 강남권 광역교통의 새로운 중심이 될 전망입니다. 수서역은 현재 역세권 개발 사업인 수서 역세권 개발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에스알티 역세권 내 위치한 큰 규모의 대지에 역사, 문화공간 등을 포함한 수서역 환승센터를 개발하는 사업이며 엄청난 규모의 판매, 업무, 숙박시설 등으로 구성된 환승지원시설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석남역의 경우는 특이하게 아파트 단지 네 곳 가운데에 위치해 있습니다. 근처에 있는 판교역과 이매역은 각각 칠백오십 미터, 칠백 미터 떨어져 있고 분당 수서 간 도시 고속화도로가 지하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은 구성역과 환승역이 될 예정인 용인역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진입이 가능하고 경부고속도로와 지티엑스 환승체계를 구축하여 지티엑스역 중 유일하게 고속도로 환승이 가능한 역으로 계획되고 있습니다. 이런 체계를 기반으로 용인 플랫폼시티가 계획되었고 지하철, 지티엑스, 고속도로가 교차하는 수도권 남부 교통 요충지가 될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동탄역. 현재 동탄 이 신도시가 있고 동탄 에스알티도 오픈 예정입니다. 용인역처럼 경부고속도로 진입이 쉽고 현대 엔지니어링이 동탄 테크노밸리에 선보이는 주거용 오피스텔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주변 생활 편리시설이 많고 아이들을 위한 영천초, 아인초, 치동초 등 다수의 학교가 위치해 있어 좋은 교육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